그림과 같이 꼭지점이 원점이고 초점이 피, 영인 포물선이 이렇게 있네요. 그리고 얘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직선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 중에서 일, 사분면 있는 점을 P라고 했네요. 그 다음에 얘 선 위의 중심이 있는데 여기 준선에 접하고 여기를 지나는 원이 이렇게 있대요. 그 원의 반지름 길이가 삼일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러면은 이 포물선 식을 쓰면 얘가 y제곱은 사 피엑스인 건 알죠? 여기 이제 피, 영인데 이거 모르면 큰일 납니다. 됐나요? 그리고 원 나왔으니까 원의 중심에서 접하는 데까지는 이어봐야 되잖아요. 맞죠? 그럼 이제 이 길이가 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포물선 위의 점에서 준선까지도 수선을 이렇게 내리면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요 길이랑 요 길이는 같은 거죠. 혹은 정의가 요 준선까지랑 초점까지 같은 점의 자취의 모임이잖아요. 그리고 요거는 이 원의 반지름 길이니까 r이라고 놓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제 기울기가 삼분의 사 혹은 사분의 삼 이런 거는 특수삼각형이죠. 뭔 말이냐면 여기에서 이렇게 보조선을 내리면 기울기의 정의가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인데 요만큼 사, 삼의 비율이어야 되잖아요. 맞죠? 여기 삼 떨어질 때 사만큼 올라가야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, 그럼 얘는 삼 대 사 대 오 삼각형이다 이 말이겠죠. 이해가 되나요? 그래서 삼, 사, 오의 비율이 있는 거니까 요만큼은 오분의 삼 알이 되는 거고 이 길이는 오분의 사 알이 되는 거죠. 지금 이해할 수 있겠죠? 그럼 요 길이는 원의 반지름이 r이랑 똑같은 거잖아요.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. 그럼 이 길이는 오분의 팔 알이고 얘도 얼마? 그지랑 똑같으니까 오분의 팔 알이죠. 오분의 팔 알이 되는 거네요. 그럼 얘도 마찬가지. 여기에서 또 한 번 수선을 요렇게 내리면 여기도 기울기가 똑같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니까 삼 대 사 대 오니까 맞나요? 요 길이는 요거에다가 오분의 삼 곱한 거죠 지금. 그래서 이만큼은 이십오분의 이십사 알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러면 끝났죠? 이 문제 구하는 게 P잖아요. P. P인데 요 길이가 이 피가 되는 거죠. 여기 꼭지점에서 준선까지 거리랑 초점까지 거리 같은 건데 이 피가 요만큼 길이 다 더한 거잖아요. 그래서 이 피는 R 더하기 오분의 삼 알 더하기 이십오분의 이십사 알이라 할 수 있고, 얘는 이십오분의 이십오, 십오, 이십사, 그 다음에 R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얘가 이 피 지금 이렇게 나온다는 거. 알이 삼이었잖아요. 그래서 이십오분의 육십사 곱하기 삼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, 이, 이 나누면 삼십이라서 P는 이십오분의 구십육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럼 이십오 피는 여기다 이십오 곱하면 되죠. 정답은 구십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